첫날 왔는데 머리가 엄청 맑아지더라고.
어머, 되게 빠르시구나.
첫날부터. 그래서 막 여기로 오는 거예요. 길을 쓰고. 저번 때 병원 가서 관리 잘했다고 혈당도 내려가고.
아, 혈당이 있으셨구나.
며칠 전에는 혈압도 정상으로 됐고.
혈압하고 당뇨 있으셨어요, 그럼?
예. 머리가 맑아지고 잠 잘 오고. 한 달 조금 넘었어요, 다행히.
거기 저기 있잖아, 계룡스파텔.
거기는 안 가요. 나는 무릎 병원 다녔는데,
여기 왔다 가면 무릎이 무리가 안 와. 예.
무릎이 병원 하나도, 약도 하나도 안 먹어. 건강보조식품 약 먹던 것도 싹 끊었어요.
아, 세상에. 그 짧은 시간에?
너무, 예.
아, 그리고 걸어보면
그 무릎 아픈 사람이 많어.
이 딱딱한 게 신발 벗고 걸으면 우선.
신발 신고 걸으면, 이제 여기 모든 날 신발 신고 다른 데 가면은 무릎에 무리가 와요.
건강하세요.
예, 건강하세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너무 이쁘다. 바람 부니까 시원하네요. 우와, 시원해. 우와. 잠이 잘 오.
잠이 불면증이 있었는데 잠이 잘 오고요.
네, 네네.
저기 다리 힘이 생기고 변비가 없어지고 내가 산을 너무 사랑해.
저도 사랑해요.
예. <laughs> 옆에서 계족산을 반했어요.
<laughs> 저도요.
예.
홀딱 반했어요.
너무 호딱 반해서 매일 와요.
아, 매일 오세요?
예. 버스를 3번 타고.
버스 3번 갈아타고서 매일 오시는 거야?
예, 예.
아우, 대단하시다.
비 오는 날만 안 와요, 비 오는 날.
어머, 세상에 대단하시다.
예.
어디에 계신데, 댁이?
유천동.
유천동인데 버스 3번 갈아타야 돼요?
예, 예, 예.
뭐, 왜 이렇게 많이 갈아타?
1시간 반 걸려. 기다리고 뭐 하다 보면은.
아, 대단하시다.
가는데 오는데 3시간 걸리고, 여기 2시간 걸고.
피부가 엄청 고우세요. 올라오시면 어느 몇 시간 걸어요?
여기 올라왔다 내려가면 2시간.
아, 다 좋네.
예.
무리하지는 마시고, 저기,
예. 처음에는 못 올라왔어요. 못 올라왔는데 지금은 잘 다녀.
어디가 아프셨는데?
나 허리 수술해갖고 안 좋잖아. 수술을 많이 해가지고 다리 힘이 없어서 잘 넘어졌는데 지금은 이러다가도 탁 서 내가.
진짜로?
예, 다리 힘 생겼어요. 그래서 맞들려갖고 맨날 온다니까.
아, 아우, 얼마나 좋아. 아프다가 안 아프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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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저 밑에 물이 많은 데 있잖아. 거기 잘못 내려가면 이게 깨끗하면 큰일 나거든?
예, 예, 나 그 조심해서 걸어요.
욕심 부리지 마시고 이쪽으로 내리막 같은데 조심하셔야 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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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이거 있어도 믿으면 안 돼. 아무튼 더 건강해지시고요. 감사합니다.
예, 예.
건강하세요.
집이 요 근처라.
아, 아이고, 좋은 데 사시네.
난 어제도 왔다 가서요. 예, 그래서.
아유, 선생님, 이 근방으로 이사 오고 싶,
시간만 나면 난 일로 와요, 그냥.
아니, 이사 오고 싶은 사람이 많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. 아우, 나도 이사 오고 싶어, 이 동네.
30 몇 년 살았습니다.
아, 그렇구나.
예, 근데 하여튼 여기 같은 이런 등산길이 없어요.
아이고.
사실상.
아우, 최고인 것 같아요.
아, 좋지요.
세상에 공짜로 이거 190억짜리를 밟고 있는 거야, 우리가.
그럼요. 예, 맞아요. 여기.
몇 살 돼 보이냐고요?
예. 맞춰봐요, 그럼.
아우, 내가 점쟁이도 아니고.
몇 살 정도 먹어 보이나. <laughs>
40대 중반이나 후반.
아이고. 그러면 저는 아까 같이 여기 날라갈 거예요, 아마. 저 64살이에요.
어머, 세상에 50대 초반도 젊어 보였는데. 저는 유튜버예요, 계족산.
아, 여기 유튜브요?
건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머, 신기하다.
전 자연이에요.
이 자연인데, 이게 지금 송안에, 잠깐만요.
네.
서볼게요. 어머, 너무 신기하다. 나 흰머리도 이쁜데. 아니, 근데 그 가에
이 두 해만 그래요. 가해하고 두 해만 그래요.
나오는 거에 원래 그랬어요?
나도 모르겠어요.
<laughs> 사람이 저렇게 웃으면 더 이쁘다니까? 선생님 엄청 좋아지셨네. 어?
네, 좀 좋아졌어요.
건강하세요.
예.
<laughs> 어머, 세상에 얼굴이 대번 틀리네요.
<laughs>
살도 찌셨어. 응. 아, 혈색이 틀린데? 아우, 진짜 반갑습니다.
예, 예, 예.
아이고, 세상에 이렇게 반가워. 오늘 아는 사람 엄청 많이 만났네.
예, 자주 보던 사람들, 안 보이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.
응. 그러니까는,
중병에 걸린 사람들, 매일 자주 오는 사람들은 분명히 무슨 나쁜 질환이 있어요.
응. 네네네.
치유하기 위해서 다니는데, 잘 알다시피, 예, 바다로 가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.
네네. 응?
바다.
아, 지금 바다여행 저 가잖아. 따라가서 이번 영상 올렸거든.
나 봤어요. 그거.
그거 가세요. 신청해서.
<laughs> 근데 이제 시간 때문에.
토요일 날 매주 셋째 주 토요일인가?
예.
가거든. 박동창 회장님 그쪽 저기 지부, 대전 지부대 박동창 맨발 걷기 대전.
어, 어, 그 지부에서 이제 운영하는 거구나.
예, 가는 거예요.
예.
그리고 저번 주 토요일 날 갔는데, 번개로 갑자기 갔는데 관광차 120명 갔어요.
그때 영상 나온 거 봤어.
재밌어.
잘 봐요.
네, 건강하세요.
네.
맨발 걷기.
네. 맞아요.